<laughs> 뭐야. 개 무서워.
왜?
내 코에 실리안님 목 막 삼백육십 도 꺾여 있었어. 백팔십 도로. <laughs>
앞에 있는 좀비 내가 다 잡아도 돼?
응.
그, 그러면서 쏘는 건 뭐야?
그니까.
나 안 쐈어.
거짓말 하지 마요.
<laughs>
총알 꽉 차 있는데요?
잘 살아있다.
<laughs>
하얀색, 보스다.
나이스. 보시다 막타 주세요.
내가 왜?
해보자 이거야?
이제 빨간색. 아, 문 좀 닫고 다녀라.
못 들었는데 어떤 거요? 그 프레랑 랭크가 어떻게 되세요? 워터님은?
어, 이쪽 소리, 사람.
확인.
어, 나 석궁 쏜다.
팔로우 감사합니다.
<laughs> 얘 계속 문 열어.
옆에 하나 더 있어요. 공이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왔어요? 한 대 맞췄어요?
하나 컷.
나이스. 옆에 더 밟았다. 누구 더 밟았는데?
어, 내 뒤에, 내 뒤에 도끼.
어.
집 안에, 집 안에.
뛴다, 도끼.
나이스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잡았어.
밖에 하나 조심.
어, 뭐야.
얘네 타.
석궁, 석궁. 아, 석궁 맞았어.
컷. 밖에 죽었는데?
예, 걔가, 걔가 석궁 쏜 거예요.
어, 뭐야, 또 있어? 다른 팀이야?
잡았어.
뭐야, 몇 팀이야?
나 총 장전하는 소리 놔줄게. 소리 내줄게.
음.
다크사이트 뭐야?
하나 죽었다.
어, 죽었다.
여기 하나, 이쪽에 하나.
오케이.
죽어, 이 새끼야. <laughs>
앞에, 앞에. 앞에, 앞에.
Nice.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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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와.
Nice, nice.
<laughs> 다 나와.
내가 다시 써볼게.
어.
없어, 클리어.
오케이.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개웃기네.
<laughs> 와, 나 폭탄 일 폭탄 일 킬 했다. 캔캔.
여기 시체 두 개 겹쳐져 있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여기 시체 두 개 이쁘게 포개져 있는데?
뭐야, 두 팀이야, 뭐야? <laughs> 또 먹어야지.
똑같은 자리에서 죽었냐?
또 먹어야지.
여기, 여기 왜 들어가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아, 씨발, 소음기권총 들고 왔어.
아니, 이거 두 팀인가봐.
쓰레기 같아. 하나 어딨어?
님들 두 팀이었나봐요, 두 팀.
근데 여기 밖에 시체 하나 어딨어?
응?
근데 얘네 템이 왜 이래?
알겠는데 밖에 시체 하나 어딨냐고. 너가
여기 두
모른다고.
방금 죽였잖아.
개잖아요.
이거 두 개가 끝이에요?
여기 두 개. 네.
그럼, 아, 여기 하나 있네.
네, 거기.
그냥 일반 석궁.
근데 얘네 티밍이야?
폭탄 석궁, 폭탄 석궁.
아니야, 이거 일반 석궁 아닌데? 길이야?
야, 근데 얘네 티밍 같아. 다 모여 있었는데 서로 안 죽였잖아.
그러네.
밖에 석궁에 문양 새겨져 있는데?
아, 진짜?
개새끼들이네.
얘도 석궁이네.
다섯 명이서 팀 먹고서는 씨발 한, 한 팀을 못 닦았어? <laughs>
얘네 티밍 맞네. <laughs> 아, 아!
아니, 뭐야, 뭐야. 다시 깔아놨는데 그걸 왜 밟아? 아직 우리 vanishing 안 끝났잖아.
<laughs> 끝났잖아.
아, 끝났네? 아, 얘네 우리 거 먹은 거구나.
어.
저거 대고 있는 거 우리 건 줄.
응. <laughs> 뺏으러 갈래요?
<laughs> 아, 나가자.
어떻게 할래요?
욕심 부리지 마. 벌 받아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와, 지금 이딴 총 들고 티밍해서 온 거야?
다 먹었어?
진짜 패 죽이고 싶네. <laughs>
<laughs> 나가려면 근처네.
어, 너무 화났어. 미안. 수레바퀴 뒤에 사람이야, 좀비야?
어디요?
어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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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!
수레 한 대 맞췄다니까? 수레바퀴 뒤에 있다고 내가 핑 찍었어.
저 앞에도 있는데?
네, 수레바퀴 뒤에. 여기, 여기.
여기도 있어. 이쪽 왔다?
어, 문에 꼈어.
이거 일 층 비싼 거예요.
하나 컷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우리 가는 중이야. 폭 뭐야?
어, 여기 들어왔다. 폭 들어왔다. 아, 못 나갔네.
바깥쪽에서 폭 갔다.
뒤에, 뒤에, 누나, 뒤에.
뒤가 어디야? 얘 일 층에, 일 층에 더 빨갛다.
형, 거기 사람 들어왔어?
어. 이거 실내는 살릴게. 아, 뭐야. 앞에 발소리.
어, 지금 살리면 죽을 텐데?
왜요, 왜요? 화상? 치료, 치료.
네.
나가면 안 돼, 거기.
그냥,
일로 오세요, 일로. 저 있는데.
아, 피 다 탔다.
이쪽에 누구 있어요. 거기 서 있지 말고. 피 아예 다 탔어요?
어때? 예.
아니, 근데 왜 살리는데 피가 안 꺼져?
불에, 불이, 불에 타고 있었으니까, 바닥에.
여기 온다. 하나 컷.
끝 아니야? 두 명, 내가 두 명 죽였는데?
아니, 이거.
잠깐만, 일단 나 치료.
나와, 나와, 형, 나와봐, 형, 나와, 나와, 내가, 내가 할게.
일단 이거 닫을게.
다 잡은 거 아니야 그러면?
앞에 몇 명 잡았는데?
어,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로메로 로메로.
여기 밖에도 하나 있어.
거기 술탄 까고 앞에 로메로이다. 술탄 있으면 술탄 까고 나 살려도 돼?
뒤에, 뒤에, 뒤에 조심. 아!
아까 그거 로메로 있다. <laughs> 로메로 있다니까.
앞에. 아니, 근데 앞, 앞으로.
아, 피 없어서 죽을 것 같은데?
풀숲에서 쪼고 있었잖아. 바로 뒤에.
그래서 나, 내가 내, 내 생각은 그거였어. 로메로 쪽에다가 그냥 폭탄을 던지고 거길 뚫는 게 최고의 방법이었어. 어차피 로메로 한 발이라서 둘이서 뚫으면 확실히 할 수 있을까 싶어서.
응.
위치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.
개빡치네.
<laughs> 나, 나 누나가 수레바퀴 뒤에 좀비야 이래서
피시자마자 쏘던데.
응.
내가 확인하고 올게 이래서 딱 갔거든?
응.
<laughs> 존나 싸.